서울에는 구 호선까지 개통한 이후 우이신설선을 비롯한 여러 개의 경전철 노선이 지어지고 있거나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 경전철의 계획은 여러 차례 수정이 된 경우도 많았는데 서울 경전철의 역사와 앞으로 서울에 지어질 경전철 노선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 지하철인 오 호선에서 팔 호선이 지어진 이후에도 서울에는 여전히 전철 노선이 지나가지 않는 음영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에 서울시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구 호선에서부터 십이 호선까지의 삼 기 지하철 계획을 확정하여 발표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이엠에프로 인하여 삼 기 지하철 계획은 구 호선과 삼 호선 오금 연장을 제외하고는 모두 백지화하게 됩니다. 삼 기 지하철 계획 중 십 호선은 석수동과 국회의사당, 서울 도심을 지나 청량리를 지나는 계획이었으며 십일 호선은 양천구 목동 지역을 지나 가좌동, 서울 도심을 지나 강남대로로 이어지는 노선이었습니다. 십이 호선은 왕십리역까지 계획되어 있던 지금의 분당선의 연장선으로 고려대와 미아동을 이어주는 계획이었습니다. 삼 기 지하철이 계획되어 있을 당시에는 이 기 지하철 노선이 추진 중이었으므로 이 기 지하철인 오 호선에서 팔 호선 구간역 중 삼 기 지하철의 환승을 대비한 환승 구조물도 미리 만들어둔 경우가 있었습니다. 삼 기 지하철 중 백지화된 십 호선에서 십이 호선 일부 구간은 신안산선이나 신분당선으로 대체되기는 하였으나 여전히 서울 시내에는 도시철도 이용이 불가능한 음영 구간이 많았고 이에 이천 년대 들어서는 서울 경전철 노선 계획으로 발전됩니다. 서울 경전철 계획은 여러 차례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이 중에서 가장 사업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되어 비교적 빠른 시기 안에 지어져 개통을 한 경전철은 바로 우이신설 도시철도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기 불편했던 삼양로와 정릉동을 이어주며 사 호선의 혼잡을 완화시킬 목적으로 지어진 우이신설선은 북한산 우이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신설동역까지 이어지며 성신여대 입구역과 보문역, 신설동역에서는 다른 지하철과의 환승이 가능하도록 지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개통되어 개통 삼 년 차를 맞은 우이신설선은 두량 경전철로 운행이 되기에 출퇴근 시간대 혼잡도가 상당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혼잡과는 별개로 예측 수요에는 크게 미달한 상태라고 하며 이에 따른 운송 적자 역시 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우이신설선의 뒤를 이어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노선으로 신림선과 동북선이 있습니다. 전철망이 동서방향의 노선뿐이 없고 혼잡도가 심각한 관악구와 동작구, 특히 신림동 일대의 교통 혼잡 완화를 위해 지어지고 있는 신림선은 서울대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신림역과 보라매역, 대방역과 샛강역까지 이어질 계획으로 총 열한 개의 역이 들어서며 이천이십이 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동북선은 앞서 소개한 서울 십이 호선 계획을 조금 수정하여 진행 중인 노선입니다. 원래 십이 호선은 분당선과 바로 이어지는 노선으로 계획되었으나 동북선은 경전철로 지어지는 만큼 분당선과 이어지지는 않고 왕십리역에서 환승하는 형태로 지어집니다. 동북선은 왕십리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제기동, 고려대, 미아 사거리를 지나 월계역과 하계역을 경유하며 종점은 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상계역입니다. 총 열여섯 개의 역이 들어서며 이천이십오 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나머지 계획 중인 경전철 노선들은 아직 착공이 되지 않은 노선들입니다. 이 중에서 사업 진척이 빠른 노선이 몇 개 있는데 위례신사선과 위례선, 그리고 서부선입니다. 서부선은 새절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연희동과 연세대, 신촌, 광흥창역과 여의도를 지나며 노량진역과 장승배기역을 지나 서울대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다만 여의도는 국제금융로를 지날 계획이어서 오 호선과의 직접 환승이 불가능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노선의 개통으로 이동이 은근히 불편하였던 신촌과 여의도, 그리고 관악구 지역과의 연계가 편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노선은 창릉신도시 교통대책의 일환으로 새절역에서 고양시로의 연장 계획도 잡혀있는 노선입니다. 서부선은 총 열여섯 개의 역이 들어설 계획이며 이천이십팔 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현재 추진 중입니다. 위례신사선과 위례선은 위례신도시의 교통대책의 일환으로 지어지는 노선입니다. 이 중에서 위례신사선은 위례신도시와 가락시장역, 학여울역을 경유하며 삼성역을 지나 봉은사역, 청담역, 신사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총 열한 개의 역이 들어서며 이천이십칠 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현재 추진 중입니다. 위례신사선이 위례신도시와 강남을 연계할 목적으로 지어질 예정이라면 위례선은 위례신도시 내부를 운행하는 노면전차 형식으로 추진 중입니다. 위례신도시 중심부에서 위례신사선과 연계되며 위례신도시 주변 전철역인 마천역과 복정역을 연계하는 방식으로 추진 중입니다.
이 외에도 서울에는 네 개의 경전철 노선도 추가로 지어질 계획에 있습니다. 이 중 면목선은 서울 십 호선 노선 계획의 일부를 계승하는 경전철 노선으로 청량리역에서 전농동을 지나 면목역, 신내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민자사업 대신 재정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난곡선은 현재 지어지고 있는 신림선의 지선으로 지어질 계획에 있습니다. 신림선 보라매 공원역에서 분기되어 난곡 사거리를 지나 난양초등학교 앞까지 총 다섯 개의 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목동선은 신월동과 신정동, 목동 등 양천구를 지나는 노선으로 오목교역과 당산역에서 각각 오 호선과 이 호선, 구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게 됩니다. 서울 십일 호선의 일부를 계승하는 노선이며 이천 년대 서울경전철 계획이 처음 나올 때부터 계획되어 있었으나 민간사업 추진이 어려워지자 재정사업으로 추진하기로 된 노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강북횡단선은 앞서 소개한 경전철 계획과는 달리 비교적 최근에 추진 결정된 노선입니다. 목동역을 지나 등촌역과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을 경유하며 홍제역과 정릉역, 길음역을 지나 청량리역으로 가는 노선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서울의 내부순환로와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는 경전철 노선이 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우이신설선 방학역 연장, 신림선의 여의도 추가 연장 계획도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서울에는 어디서나 걸어서 십 분이면 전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경전철 노선이 지어지고 있거나 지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모든 경전철 노선이 지어지고 난 후 서울의 모습은 어떻게 변화할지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